진행을 한 상태에서 다른 데로 가면 그 진행했었을 때 봤던 몹들이 다시 리젠이 되나봐요. 이쪽에서 안 열리는 거 나도 알아. 아, 점프가 엄청 힘들어. <laughs> 아, 이 컨트롤. 제가 지금 패드로 하고 있거든요, 일부러. 와. 우선 나도 저기 올라가고 싶어. 아! 아, 찔렸어! <laughs> 와, 씨. 아니. 됐다. 어쩜 이렇게 못할까, 그치? 아, 너무 집중 안 하면 못하겠어, 진짜. <laughs> 멘트를 하는 건지, 마는 건지, 진짜. 말 많이 하면 죽을 것 같아. 아, 잠깐만. 어머. 아니! 나 쟤네 죽이고 싶단 말이야! 아니! 아, 못 올라가? 됐다. 저놈은 일단 죽였고, 일단 내려와서 아까 이쪽으로. 어? 귀신 생겼는데 여기? 아닌가? 헛것을 보았나? 봐봐. 다행히 얘가 쏘는 불은 내가 이렇게 처치를 할 수 있네. 와이씨! 저 불 엄청 아파! 됐다. 두 마리 잡고 피 채우고. 약간 에스트 같은 기념이구나.
여기는 밖이야. 뭐? 모카짱? 아, 아까 죽어서. 어라? 모카짱! 나 기억 못해? 아, 여러분 좋은 구경 또 하게 생겼네. 아씨. 누구 때문에 누구한테 감사해야겠네, 진짜. 어? 쟤 뭐하니? 저게 뭐야? 아깐 이런 거 없었어. 얘 아주 재롱이 많은 아이 그러구나. 어? <laughs> 아이씨. 여기다 한번 활 써볼까, 활? 와씨. 갓겜이다, 진짜. 나는 지금 막 누르고 있어, 막. 아, 이걸 또 어떻게 피해. 저게 난리나게 따라올 것 같은데? 아! 저럴 줄 알았어. 또 왔다, 왔다, 왔다. 죽어라, 죽어라, 죽어라. 아까 진짜 다 죽을 뻔했잖아. 야, 한쪽만 때려, 한쪽만. 아, 나 진짜 여러분 좋으라고, 어? 이 루벨라 마녀를 또 보러 왔어, 내가 또. 나는 볼 마음이 없었는데! 하찮은 벌레 같으니. 더 이상 너랑 시간 낭비할 순 없다. 웃긴 녀석이야, 아주. 나한테 말하는 말투 보세요. 자, 안전하게. 자, 일로 왔는데. 일단은 기도! <laughs> 저장. 그래. 여기까지 일단은 내가 저 가슴 여왕을 죽인 걸로. 자, 굳이 거기를 때렸어야 했을까? 쌍으로다가?